안녕하세요. 저희는 나인커뮤니케이션의 유영재 대표라고 합니다. 저희는 프로토 홀로그램이라고 하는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프로토 홀로그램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 프로토 홀로그램은 5G 통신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 holoportation 시스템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스타워즈에서 봤던 그 가상 홀로그램, 그 부분을 이제 teleportation이라고 하는데요. 저희 holoportation 같은 경우는 이제 teleportation을 기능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해서 실질적으로 유사 홀로그램으로 해서 나타나는 부분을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영상에 꼭 앞에 붕 떠있는 듯한 실제 인물이 있는 듯한 느낌, 유사 홀로그램을 표현할 수 있는 부분으로 하고 있습니다. 활용 영역은 백화점, 영화관, 그 다음에 공연, 전시, 다양한 부분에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컨텐츠를 저희가 개발하고 연구하고 또한 전 세계로 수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전 직원이 함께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저희 홈페이지에 방문하시면, 또 저희가 성수동에 전시실이 있다 보니까 언제라도 방문 주시면 자세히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